다음은 이번 집회 처음 오시는 분이신데요. 처음 발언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임용을 포기하신 펠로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펠로우 과정이 저희는 익숙하지만 다른 분들에게 쉽게 비유를 하자면 전공의 과정이 대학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박사 과정을 밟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의료 사태에 더 이상 이제 대학병원에 남아 계시기 어렵다고 하셔서 임용을 포기하신 우리 펠로우 선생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행동하는 젊은 의사 자유 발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2023년에 펠로우 1년차를 마치고 이제 2024년 올해 이제 2년차 펠로우를 이어서 하려고 하였으나 포기하고 로컬로 나온 산부인과 전문의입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맨 처음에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 도생이라는 말을 하지 맙시다. 의료계가 왜 이 지경에 되어 왔는지 모르겠나요? 각자 도생하려는 자들이 물밑에서 정부와 자기 과 이기적으로 협상해왔기 때문에, 각자 도생하려는 스승이 제자들을 제대로 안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각자 도생하려는 하는 자들이 타 직역의 의사의 권리를 팔아먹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형이기도 합니다. 지금 각자 도생하려는 자들이 동료들의 뜻에 반하는 과정을 통과하려 하거나 동료들의 뜻에 반하는 방향으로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이렇게 모여서 각자 도생하려고 온 것인가요? 아닙니다. 함께 힘과 의견을 모으고 주장을 하러 온 것이잖아요. 힘을 보태서 같이 싸워야 하는데 이 상황에서 각자 도생을 주장하면서 자기만 살겠다고 이득 보겠다고 과거 우리의 동료라고 생각했던 어떤 사람들은 지금 우리의 진정한 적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환자한테 거짓으로 현혹하면서 나만 돈 벌면 된다는 어떤 의료인들, 특정 의료인들과 뭐가 마인드가 다릅니까? 성을 갈고 외세에 동참하여 동족을 착취하여 부를 누렸던 어떤 자들과 뭐가 다릅니까, 그들이? 지금 스스로 하는 행동이 동료들에게 부끄럽다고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같이 가자! 동료들에게 당당하기 위해, 그리고 떳떳하게 살기 위해 국가의 미래와 국민의 건강과 동료의 마음을 옹호하는 마음으로 함께 같이 가자!
우리는 지금 각자 도생을 할 것이 아니라 뭉쳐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물론 지금 사태에서 각자 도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는 정치 철새들, 그리고 자기만 이득 보면 되는 특정 의료인들, 그리고 무너진 의료체계 가운데서 고생해야 되는 우리 국민들, 각자 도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도 지금 이 사태에서 각자 도생해야 합니까? 우리는 각자 도생하면 안 됩니다. 우리도 각자 도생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타협주의를 퍼뜨리는 자들이 저는 배신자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태에서 각자 도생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는 각자 도생하자는 단어 쓰지 맙시다. 각자 도생하지 말고 뭉칩시다, 여러분! 저는 왜 이 앞에서 나와서 떠들고 있죠? 그냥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렇죠. 당연합니다. 여러분도 간절히 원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간절히 원하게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우리 집회의 자유도 있고 말할 수 있는 권리도 있잖아요. 왜 말을 못하죠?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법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외칩시다. 여러분. 자, 끝에 네 글자만 세 번 반복해 봅시다. 2025학년도 의대 모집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의평원은 비정상 증원된 2025학번의 교육인증을 불허하라! 의대 교수들은 2025학번의 수업을 거부하라! 정치 철새들은 국가의 미래를 고려하여 잘못된 의료정책 중단하라! 자, 한 번 더 외칩시다. 2025학번 의대 모집 중단하라! 현재 의대생들은 휴학 중이고 전공의들은 대학병원에서 사직하였습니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에 따른 자연스러운 행동일 뿐입니다. 물이 아래로 흐르는 자연의 법칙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돌아오라고 해봐라! 잠시 권력을 잡고 휘두르는 정치 철새들아! 니들이 권력으로 세상의 모든 자연의 폭포를 거꾸로 흐르게 할 수 있다면, 권력으로 세상의 모든 자연의 빗방울을 하늘로 올라가게 할 수 있다면, 권력으로 시간의 흐름을 거꾸로 흐르게 할 수 있다면, 권력으로 전공의로 돌아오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자연의 법칙을 한낱 인간의 권력으로 모두 통제할 수 있는가? 자유민주주의에 따라 일을 그만두고 사직하는 의사들을 강제로 일하게 할 수 있는가? 당신들은 한순간 권력을 잡은 정치 철새들이고 너희들은 철새처럼 곧 떠나가겠지만 우리 젊은 의사들은 평생 동안 의료계에 몸담아왔고 앞으로 몸담을 것이고 반드시 대한민국의 의료와 미래를 지켜낼 것이다. 한 번 더 외칩시다. 2025학번 의대 모집 중단하라! 2055학번 의대 모집 중단하라! 감사합니다.
자, 행동하는 젊은 의사의 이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외침이었습니다.